용띠가 해결해내지 못하는 뭐 사건, 문제거리, 뭐 구설 혹은 문서의 귀인이 됐든 잡아 끌어줄 사람은 범띠로 보입니다.
네. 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자, 어, 사실은 제가 귀인띠 이렇게 시리즈를 올리고 있는데 시청자분들 반응이 좋아서 한번 계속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
음, 음, 네.
이번에는 용띠분들 만나면은 네, 돈과 복을 가져다주는 귀인띠 어떤 띠가 있을지.
용띠분들. 어, 용띠분들이 일단은 요번 삼재, 어, 많이 힘드시고, 어, 다양하게 지나가신 분들이 많은데, 귀인이 될 수 있는 띠.
네. 네. 네.
자, 첫째 일단 용이랑 범은, 음, 궁합이 좋다고들 많이 하셔요.
네. 네.
음, 그래서 용띠가 해결해내지 못하는 뭐 사건, 문제거리, 뭐 구설 혹은 문서의 귀인이 됐든 잡아 끌어줄 사람은 범띠로 보입니다.
네. 네. 범띠.
음,
그렇죠. 어, 삼월장 십일월생 엄마야 아빠야들은 조금 하약되는 탓도 있어.
네. 네.
어,
아, 그러면은 범띠분들 말고 띠 또 다른 띠 더 있을까요?
음. 띠 하나 더 알려드릴까요? 귀인이 돼줄 수 있는 띠는 일단 소띠요.
소띠.
음, 용띠가 지지부진한 이 운기 자체에서 혼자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 소띠가 길라잡이가 되어줄 수 있고, 음, 그래서 좀
아, 네.
어, 사람도 젖혀주고 걸러주고 도와주고 할 수 있는 이런 상호작용, 그래, 그런 거 해줄 수 있는 옆에 남자들이요.
상호, 네, 상호작용, 예.
어,
음, 소띠분들.
소띠분들,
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또 알아봐야 될 게 만나면 안 되는 띠예요.
네.
이 띠는 좀 피해라.
아, 아, 되게 중요하네요.
네, 이게 진짜 중요할 텐데 이 띠는 조심해야 될 띠 있을까요?
어, 아, 자, 일단은 용띠와 닭띠 올해, 올 해운년에 하반기에 손을 잡아서 그치지 못한 일을 완수해내려고 하거나 혹은 새로운 일을 하려고 하거나, 어, 아니면 계약관계에 있어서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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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조금 처지가 있고 맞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어.
네.
어, 그네, 그네.
어,
그리고 어때?
네,
올 해운년에는 같은 삼 대인 쥐띠랑 어, 원충이띠랑 같이는 뭐 하면 안 돼.
네, 음,
얘들 뭐, 어, 같이 우리 뭔가 도모해서 돈을 뭉쳐서 뭐 투자해볼까?
네,
아니면은 뭐,
가족들, 친인척들끼리라도, 음, 아, 우리 이제는 뭐 모였으니까 뭐 만나서 뭐 개라도 들자라는 등, 뭐 이러한 어떠한 금전적으로 엮이는 일에 관련돼서는 조금 풍비박산이 날 수도 있다는 거, 끝이 좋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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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저희가 오늘 또 만나면 좋은 띠, 만나면 안 되는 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결국에는 다 개인마다 다를 수 있다는 거.
음. 네. 얼굴마다 다릅니다. 얼굴 봐야 됩니다.
어, 생년월일마다 다른 게 아니라 얼굴마다 다르다.
난 얼굴마다 달라요.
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